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십삼일 수요일 KTN 뉴스입니다. 오늘은 미주 한인의 날 백십팔 주년입니다. 천구백삼 년 일월 십삼일 백두 명의 한국인이 하와이 호놀룰루항에 도착한 것을 미주 한인 이민 역사로 기념하는 날입니다. 올해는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인해 예년에 열리던 주청사와 공항 등의 기념 행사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조지아주 미주 한인의 날 기념 결의안과 함께 귀넷 카운티 한인의 날 선언문이 최초로 공포됐습니다. 귀넷 카운티 박사라 담당관은 기자와의 전화통화에서 귀넷 카운티 한인의 날 선포문 공포 배경과 그 의의에 대해 소개했습니다.
귀넷 카운티에서는 이민 백십팔 주년을 기념하는 미주 한인의 날을 맞이하여 조지아주 내 백오십 개 카운티 중 최초로 미주 한인의 날 선언문을 공포했습니다. 커크랜드 카든 지역 일구 선임 커미셔너와 미주 한인재단에서 함께 준비를 했고요. 최근 선출된 신임의장 니콜 러브 헨드릭슨이 귀넷 카운티 행정위원회를 대표해서 서명했습니다. 한인사회가 귀넷 카운티의 경제, 문화, 종교, 시민활동 전반에 걸쳐 큰 성취를 이루고 공헌했다라는 내용을 선언문에 담았고요.
박 담당관은 지난 구일 한인회관에서 열린 신년 하례식에서 샘 박 주 하원의원과 함께 미주 한인의 날 기념식 결의안이 발의됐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박사라 담당관은 또한 한인 이민과 관련 영화 미나리에 대해서도 소개했습니다.
오늘은 전국적으로 한국계 이민가정의 이야기를 담아 각종 영화제에서 극찬을 받고 있는 영화 미나리의 개봉일에 앞서 미주 한인의 날을 기념하는 사전 온라인 상영이 진행 중입니다.
한편 오는 사월에는 클레이튼 카운티 관계자를 비롯해 미주 한인재단 한복진흥협회에서는 한복과 전통 문화를 알리는 행사를 계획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KTN 뉴스 스티브입니다. 연방 하원이 어제 수정헌법 이십오 조 발동을 촉구하는 결의안을 통과시킨 데 이어 오늘 트럼프 대통령 탄핵 결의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보도에 김용성 기자입니다.
하원은 오늘인 십삼 일 트럼프 대통령을 탄핵하는 결의안을 통과시켰습니다. 표결은 이백삼십이 대 백구십칠로 열 명의 공화당 의원도 찬성에 투표했습니다. 이것으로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역사상 최초로 임기 중에 하원에서 탄핵 결의안이 두 번 가결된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결의안이 통과되었으므로 상원에서 탄핵 재판을 진행하게 됩니다. 상원은 십구 일에 소집될 예정입니다. 십구 일에 소집될 경우 탄핵 재판은 빨라도 바이든 당선인의 취임 이후인 이십 일 오후 한 시에 진행되거나 그 다음 날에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공화당 미치 맥코넬 상원 원내대표는 상원을 십구 일 이전에 조기 소집하기 위해서는 상원 의원 모두가 동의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상원의 탄핵 재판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탄핵되기 위해서는 상원의 삼분의 이 이상이 찬성에 투표해야 합니다. 일부 공화당 상원 의원이 탄핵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맥코넬 원내대표는 아직 어느 쪽에 투표할지 결정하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조지아주의 백신 접종 진행 상황에 대해 주민들의 불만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이와 관련 브라이언 켐프 주지사는 어제 오후 주청사에서 기자회견을 통해 해명에 나섰으나 특별한 대안은 없었습니다. 브라이언 켐프 주지사는 주민들의 불만에 의심의 여지가 없다며 공감을 나타냈습니다. 또한 충분한 백신 물량만 있다면 모든 주민에게 접종을 시행할 것이나 사실 그것은 가능하지 않다며 주내 백신 보급 현황에 대해 직접 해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인내심을 가져달라며 현재로서 힘들어도 예약만이 백신 접종을 받을 수 있는 가장 확실하고 빠른 방법이라고 밝혔습니다. 주정부는 백신 접종 대상을 육십오 세 이상 주민들로 확대한 후 사전 접종 예약을 주문했습니다. 하지만 백신 보급소 예약 사이트들이 다운되고 예약 전화가 불통되는 등 곳곳에서 문제점이 발생하고 있으나 정부 측은 특별한 대안을 마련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브라이언 켐프 주지사가 이천이십이 년 주지사 선거에 재출마할 것을 시사했습니다. 이번 선거에서는 공화당이 합심하지 못해 패배했다며 향후는 다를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켐프 주지사는 에이제이씨와의 인터뷰에서 이번 연방 상원의원 선거에서 후보들이 낙선한 이유에 대해 공화당이 합심하지 않았으며 부정선거 의혹 등 여러 원인이 복합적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부정선거 의혹 관련해서 사람들의 생각을 직접 바꿀 수는 없지만 시간이 지나면 사람들이 다시 정상으로 돌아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는 해외에서 미국행 비행기에 탑승하기 위해서는 코로나십구 음성 검사 결과를 제출해야 한다는 지침을 발표했습니다. 보도에 김용성 기자입니다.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는 어제인 십이일 해외에서 미국행 비행기를 탑승하기 전에 코로나십구 음성 혹은 코로나십구 완치를 증명하는 서류를 제출해야 한다는 지침을 발표했습니다. 코로나십구 검사는 항공기 탑승 최소 삼 일 전에 실시되었어야 합니다. 코로나십구 백신을 접종받은 사람도 음성 결과를 제출해야 비행기에 탑승할 수 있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해당 지침은 미국 시민을 포함한 모든 이 세 이상의 여행자에게 적용되며 일월 이십육일부터 시행됩니다. 당국은 최근 전염력이 더욱 높은 변종이 발견되는 상황에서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서 해당 조치를 도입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모든 탑승객은 관련 서류를 제출해야 하며 만약 제출하지 않을 경우 항공사 측에서 탑승을 거부할 수 있습니다.
검사는 현 시점의 감염 여부를 판정할 수 있는 검사여야 합니다. 완치를 증명하기 위해서는 삼 개월 전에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다는 서류와 현재 여행이 가능하다는 것을 인증하는 의사 혹은 보건당국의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한편 씨디씨는 이전 십사 일간 중국, 이란, 유럽 솅겐 지역, 영국, 아일랜드, 브라질에 방문한 외국인의 미국 입국을 허가하지 않고 있습니다. 씨디씨는 미국에 입국하는 모든 여행자에게 칠 일간 자가격리하고 입국 삼 일 후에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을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다음은 코로나십구 소식입니다. 조지아주의 신규 사망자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을 뿐만 아니라 미국의 신규 사망자 역시 역대 최고치를 나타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급증하고 있어 특별한 주의가 당부됩니다. 오늘의 코로나십구 현황을 김용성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십삼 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기준 미국 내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 환자는 이천삼백사십팔만 삼백십팔 명, 누적 사망자는 삼십구만 천구백십오 명입니다. 어제 하루 동안 신규 확진 환자는 이십이만 팔천백삼십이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사천사백사십칠 명 증가했습니다. 주별 누적 확진 환자는 캘리포니아, 텍사스, 플로리다, 뉴욕, 일리노이 순으로 많습니다. 주별 누적 사망자는 뉴욕, 텍사스, 캘리포니아, 플로리다, 뉴저지 순으로 많습니다. 다음은 조지아주 코로나십구 현황입니다. 오후 두 시 오십 분 집계에 따르면 조지아주의 누적 확진 환자는 육십오만 사천삼백오십육 명, 누적 사망자는 만 오백팔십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오천육백팔십오 명 증가했고 신규 사망자는 백삼십칠 명 증가했습니다. 항원검사 양성 판정자는 누적 십이만 칠천구백삼십이 명, 신규 삼천백삼십삼 명입니다. 다음은 카운티별 집계입니다. 귀넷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육만 천삼백십 명, 누적 사망자는 오백구십칠 명입니다. 십이 일에서 십삼 일 사이에 신규 확진 환자는 육백이십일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일곱 명 늘었습니다. 풀턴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오만 구천백칠 명, 누적 사망자는 칠백팔십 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사백이십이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일곱 명 늘었습니다. 캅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사만 삼천오백육십사 명, 누적 사망자는 오백팔십구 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삼백십삼 명, 신규 사망자는 없습니다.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플로리다주의 한 오십 대 의사가 화이자의 코로나십구 백신을 접종받은 지 십육 일 만인 지난 삼 일에 뇌출혈로 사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해당 의사의 아내는 남편이 지난달 십팔 일에 백신을 접종받았으며 삼 일 뒤 손과 발에서 점상출혈이 발생해 응급실을 찾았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해당 의사는 면역 혈소판 감소증 진단을 받고 중환자실에 입원했다가 결국 세상을 떠났습니다. 기저질환은 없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는 더 많은 정보가 확인되는 대로 이번 사안을 검토할 것이라며 새로운 사실이 확인되고 필요한 조치가 있다면 적시에 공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연방대법원이 코로나십구 여파로 시행됐던 인공임신중절 의약품의 비대면 처방을 금지하는 판결을 십이 일 내렸습니다. 미국에서 임신 초기에 자연유산을 유도하는 미페프리스톤을 받기 위해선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 규정에 의해 병원을 직접 방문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난해 오월 미 시민자유연합 에이씨엘유는 산부인과 대학 등을 대표해 단순히 약을 받기 위해 병원을 직접 방문하는 것은 환자와 의사에게 코로나십구 감염 위험을 높인다며 에프디에이를 고소했습니다. 이번 연방대법원 판결은 에이미 코니 베럿 연방대법관 임명 이후 나온 첫 여성의 인공임신 중절, 소위 낙태에 관한 것으로 보수 절대 우위의 대법원 구도가 확인됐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미 정부는 오늘 중국 위구르 지역에서 면화와 토마토의 수입을 전면 중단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금까지 소수민족에 대한 중국 공산당의 탄압을 중단하기를 위한 압력 중 가장 강력한 조치로 풀이됩니다. 중국 신장 지역은 미 정부의 이 같은 조치는 세계 무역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전망입니다. 한편 세관 국경보호국이 중국 북서부의 신장 지역에서 강제노동에 의해 생산되는 것으로 의심되는 제품들을 차단하기 위해 주어진 권한을 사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의 한 남성이 비밀번호를 잊어 이억 삼천만 달러 이상의 가치를 가진 비트코인 전자지갑을 잃을 위기에 빠졌습니다. 이 남성은 십 년 전 암호 화폐 관련 영상을 제작해준 대가로 칠천이 비트코인을 받았습니다. 최근 암호화폐 시장이 상승세를 타면서 일 비트코인은 삼만 달러 이상으로 치솟았습니다. 해당 남성은 전자지갑을 오랫동안 확인하지 않아 비밀번호를 잊었고 자주 사용하던 비밀번호를 조합해 여덟 번을 시도했지만 모두 실패했습니다. 비밀번호 입력 오류가 십 회에 이르면 전자지갑이 내장된 하드디스크 드라이브가 완전히 암호화해 비트코인을 영영 찾을 수 없게 됩니다.
이상으로 일월 십삼일 KTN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